전유진 가수가 2021년 2월 티비조선 미스트롯 경연 준결승 탈락 이후 침묵을 깨고 나선 첫 공연은 4월 14일 강원도 횡성 소재 암재활 모임에서 열렸던 암 환우들을 위한 힐링 콘서트였습니다. 무대 장치도 전혀 없이 중학교 학생 교복을 입은 채로였습니다. 탈락한 이후 2개월이 지난 시점이었는데 피아노 반주에 맞추어 김용임 가수의 원곡 울지마라 세월아 그리고 김광석 원곡의 일어나 두 곡을 불렀습니다. 봄의 향기처럼 희망을 노래했고 암과 싸우는 환우들에게 꿈과 사랑을 나누어 주려고 역동적으로 노래했습니다. 신문이나 방송 같은 매스미디어의 보도도 전혀 없었고 그저 위키백과의 한 줄 기록으로만 남아 있습니다. 나무 위키에도 그 공연의 흔적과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당시 팬들은 열렬히 환호했고 관련 유튜브 동영상들은 합친 조회수도 바로 수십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언어 표현 중에 화이팅이 있습니다. 표준말은 파이팅이라고 하는데 표준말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고 대개 화이팅이라고 발음합니다. 싸워요 라는 뜻을 가진 영어 표현이 그 어원이기는 합니다만 영어권에서는 전혀 그런 표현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해석을 붙이자면 힘내라 그리고 싸워서 이겨라가 되겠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짜이요라고 한답니다. 기름을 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꺼져가는 불길에 기름을 부으면 다시 활활 타오르듯이 힘을 내서 싸워 이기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일본에서는 간빠레 혹은 간빠떼 구다사이라고 한답니다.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용도별로 다릅니다. 스포츠 경기에서는 go를 주로 사용하고 시험을 보러 갈 때는 good luck, 슬픔에 빠진 사람이나 낙담하는 사람을 위로할 때는 cheer up 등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전유진 가수는 2021년 9월 KBS ETV 연중 라이브에서 그리고 2022년 4월 TV조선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 울지마라 세월아를 다시 불렀습니다. 또 2023년 3월 KBS ETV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에서 일어나를 다시 불렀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힐링이기에 울지마라 세월아나 일어나 등과 같은 화이팅 스타일의 노래는 많으면 많을수록 더 빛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는 화이팅풍의 노래들이 다 원곡자가 있는 커버송들입니다. 오리지널이 한두 곡 꼭 필요할 것만 같습니다. 누구나 살아온 지난 날들을 되돌아보면 자랑스럽고 기쁨이 충만했던 일도 많았겠지만 어려웠던 일, 부끄러웠던 일, 아쉬웠던 일, 후회스러웠던 일 등이 뒤섞여 있을 것입니다. 그 누구라도 인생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간단히 정의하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인생이라는 긴 여정의 끝 무렵을 앞에 두고 자기 방식대로 한 점 부끄럼 없이 살았고 후회 없이 행복하게 살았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사나이의 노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프랑크 시나트라의 노래 마이 웨이입니다. 이 노래는 1915년생인 프랑크 시나트라가 1969년 그의 나이 54세 때 발표했으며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불후의 명곡 중 하나로 이제는 클래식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시 프랑크 시나트라는 이혼과 영화 사업 실패 등으로 연예계를 떠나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26년 인생 후배였던 1941년생 폴 앵크가 은퇴를 만류하려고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전해옵니다. 이 노래의 원곡은 일상생활의 권태로 시들어가는 사랑을 주제로 한 프랑스의 샹송이었습니다. 폴 앵크가 우연히 프랑스 남부 휴양지에서 이 노래를 듣고 마음에 들어 즉시 파리로 달려가 사용권을 얻었다고 합니다. 뉴욕으로 돌아온 폴 앵커는 밤을 새워가며 영어 가사를 쓰고 멜로디를 약간 고쳐서 악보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폴 앵커는 16세에 그의 대표곡인 다이애나를 작사 작곡해 부를 정도로 음악적 재능이 뛰어난 싱어송라이터였기에 하룻밤 만에 가사를 쓰고 곡을 손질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이 웨이는 발표되자마자 선풍적인 인기곡이 되어 프랑크 시나트라는 은퇴하려는 마음을 접었고 가수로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사람들이 장례식 때 가장 많이 틀어놓는 노래가 프랑크 시나트라의 마이웨이라고 합니다. 이 노래는 향수를 달래주기도 하고 또한 인생의 중요한 고비 때마다 단호한 결의를 다져주기도 하므로 널리 사랑받는 노래가 된 것 같습니다. 화가 이름 몰라도 누구나 한눈에 알아보는 작품이 있습니다. 버락 오바마 미국 전 대통령의 초상화 포스터도 그중 하나입니다. 오바마 얼굴이 들어간 포스터에 HOPE, 즉 희망이라고 쓰인 이 그림은 2008년 미국 대통령 선거 당시 포스터와 스티커로 제작되어 전 세계인의 뇌리에 각인되었습니다. 현재 이 포스터는 미국 워싱턴 국립초상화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포스터를 만든 미국 작가 세퍼드 페어리는 로드 아일랜드 디자인 스쿨 재학 시절 스케이트보드 스티커를 만든 것으로 시작해 2020년 시사전문지 타임지 커버에 TIME라는 글자 대신에 VOTE, 선거하라를 넣은 역사적인 포스터까지 활동 반경을 확장해온 사회활동가이자 아티스트입니다. 광고 선전 그래픽과 사회적 메시지를 결합해 독창적인 작업을 해왔습니다. 신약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을 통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유일하게 누구를 칭찬했을 때는 그들의 믿음을 보았을 경우였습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네 믿음대로 되리라 등과 같은 칭찬을 하셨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인간들의 도덕적 우월성 때문에 칭찬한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도 믿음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썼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의 후렴이 있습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